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잔대를 심어 놓은 곳에 와봤어요. 이렇게 잎이 길쭉한 잔대도 있고 이렇게 잎이 동글동글 둥근 잔대지요. 요 둥근 잔대도 있는 요곳은 잎이 4개. 와, 어디엔가 봤더니 오구도 있던데 요거는 좀 넓적하고 이런 거 칼처럼 길쭉한 것도 있지요. 이 잔대순을 잘라보면 이렇게 하얀 사포닉 진액이 엄청나지요. 이 사포닉 진액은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것이지요. 이 잔대는 100가지 독을 해독한다고 하지요. 또 양약을 오래 먹으면 우리 몸이 해독작용을 해줘야 되는데 그 해독작용을 할 수 있는 것이 이 잔대라고 하지요. 잔대 약간 쌉쌀한 맛이 있는 것으로 이 사포닌 성분들이 있는 것이 쌉쌀한 맛이 나지요. 그래서 이 잔대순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좋아하는 사람은 이 잔대순 엄청 좋아하지요. 아는 언니 아저씨는 이 잔대순을 엄청 싫어하신다고, 쌉쌀한 맛 때문에. 언니와 이 좋은 걸 왜 싫어해? 잔대순을 채취하여 맛있게 맛있게 무쳐서 먹는다고 하지요. 여기 이렇게 오늘 이 잔대순을 채취해 가서 먹어볼까요? 얼마나 맛있게요. 오늘은 비가 옵니다. 비가 오는데 다른 거 오가피순을 채취하러 왔다가 요 잔대밭을 둘러보니 우와, 제법 제법 순이 많이 나서 먹을만 하여 조금 채취해 가볼까 합니다. 사포닌 진액. 잔대순입니다. 잔대순은 삶아서 무침을 하고, 잔대순 삶은 물 식혔다가 화분에 줘도 좋고, 요거를 식혔다가 우리 세안할 때 세안을 하면 얼굴이 피부가 탱탱하게 탄력이 생긴다고 하지요. 그래서 잔대순을 씻어서 놨습니다. 삶으려고. 요거는 자연산 잔대 채취한 것이에요. 요건 차로 달여서 마시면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것이지요. 해독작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요건 차를 끓여 보겠습니다. 잎이 달려있는데 요 잎도 넣고 잔대 씻어 놓은 것이에요. 물과 함께 물에 잔대를 넣고 잎도 넣고 뿌리도 중간 한번 잘라주고 이렇게 해서 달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요거는 달여서 잔대 차로 마시고, 오늘은 호강하는 날입니다. 잔대 차에 잔대 무침에 물이 끓으면 소금을 넣고 잔대순을 넣어줍니다. 한번 뒤집어 주고요. 소금을 넣었으니까 화분에는 주면 안 되겠다. 소금을 조금 넣어야지 괜찮은데 조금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요 삶은 물 오늘은 세수하는데 세안하는데 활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익으면 찬물에 헹겨줍니다. 잔대나물 무침. 오늘은 며칠 전에 만들어 놓았던 마늘 고추장으로 이렇게 무쳐봤습니다. 마늘 고추장 만들어 놓으니 마늘 따로 안 넣고 마늘이 좀 뒹굴뒹굴 굴러다니는데 마늘이 삭으니까 표시가 안 나서 아주 좋으네요. 아이들한테 이렇게 먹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잔대순은 부드러운 맛은 아니네요. 아주 연한 새순인데도 약간 거친 나물 맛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언니네 아저씨 그래서 싫어했구나. 근데 맛있어요.
요거는 식혀놨다 세안할 때 쓸 삶은 물이고, 이거는 차입니다. 차 한번 마셔볼까요? 잔대향이 나네요. 요거는 말린 것은 아니고 생으로 한 이틀 정도는 말랐는데 자연에서 채취한 잔대였습니다. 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건강차로 마시면 잔대뿌리 아주 좋을 것 같으네요. 해독작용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 염증 완화작용, 해독작용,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되는 잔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잔대로 한 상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자연은 고마운 것입니다. 잘 활용하면 우리를 아주 건강하게 해주는 것이 자연이지요.
오늘은 잔대, 잔대순, 잔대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